문제를 풀 때 시간 복잡도와 메모리 초과를 먼저 계산하고 풀어야 하나요?
답변을 드리면 꼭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꼭 할 필요 없음. 그럼 이거 얘기를 조금 바꿔 얘기하면 가끔 해야 됨이에요. <laughs> 꼭 할 필요 없다는 얘기는 대부분의 경우는 안 해도 되지만 가끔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가끔 해야 되는 게 언제냐? 그걸 좀 알아볼게요. 그러면 답을 드렸으니까 그럼 가끔 해야 되는 건 뭐냐? 문제가 바뀌었죠, 이제. 아이고, 기억이 없어졌네? 자, 기억 다시 써주고 가끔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가 가끔이냐? 그럼 문제 P가 있고 입력이 N이 있어요. 보통 1초 정도 주어지죠, 시간이. 대부분 메모리는 뭐 256 아니면 512MB. 보통 BOJ에서 흔하게 나오는 문제들이 이 정도 됩니다. 근데 문제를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잖아요. S1, S2, S3 이렇게 있어요. 그럼 어떤 벤 다이어그램 형태로 1초와 256메가 뭐 메모리 사이즈 한 개에 들어오는 범위에 해당하는 문제풀이 방법이 있다고 쳐요. S1번은 요 안에 들어와요. 얘는 정답 판정이 나오는 거죠. 패스. 반대로 S2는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 얘는 왜 그러냐? 이게 시간을 재는 게 항상 똑같지가 않아요. 뭐 10mm 미만 정도는 이게 좀 오타랜다. 오차가 좀 자주 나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4mm 미만은 이것도 이제 뭐 OS scheduler나 이거에 따라서 흔들리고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예요. 잴 때마다 달라요. 그래서 시간을 정확하게 잰다는 것도 사실은 그러니까 프로그램의 어떤 실행 시간, 그것도 쉽지 않은 문제예요. 예, 어떤 high resolution timer를 쓴다고 해도 매 실행할 때마다 어떤, 왜냐면 OS도 돌고 있고 여기에 내가 도는 프로그램은 사실 되게 작은 부분이란 말이에요. 얘 이만큼을 비하면 나는 되게 조그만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럼 딴 애들도 같이 돌 거 아니에요. 저지 서버에. 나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딴 애들도 막 있어요. 그러면 이게 실행 시간에 약간씩 영향을 또 줘요. 서로 서로. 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정확하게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떨 때 재수 좋으면 S2는 이제 여기 들어가고 재수 없으면 S3 나오는 거죠. 그럼 S2로 만약에 이렇게 어떤 때는 되고 안 되는 거 걸렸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뭐 알고리즘을 이렇게 바꾸면 제일 좋겠지만 이건 힘드니까. 이러면 이제 뭐 인풋에 뭐 예를 들면 buffered 자바 같은 경우는 뭐 buffered reader나 이런 걸 쓴다거나 아니면 Geek of Geek에 가보면 여기 가면 fast IO인가 있어요. 클래스가 누가 만들어 놓은 게. 이거 쓰면 좀 빠릅니다. 예. 가장 피해야 될 거는 스캐너 그냥 자바로 그냥 썼다가는 예, 이거 엄청 느려요. 얘가 여기서 먹는 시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IO를 조금 빠르게 할 수 있는 테크닉들을 좀 사용하면 얘가 띵띵띵띵띵 움직여서 짜잔 이렇게 정답 판정을 받을 수 있어요. 이 우리의 문제 S3일 때 이게 고민인데 S3는 이 알고리즘으로는 절대 이 안에 들어가기 힘든, 굉장히 어렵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문제 푸는 당사자 입장에선 내가 지금 S1을 try 하고 있는지 S2를 try 하고 있는지 S3를 try 하고 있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지금 코딩하는 중이니까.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 예제는 답이 <laughs> 나오는데 답답해지는 게 이거지. 예제는 답이 오케이. 떨어져. 내면 시간 초과합니다. 이게 다 답답하죠. 그럼 이때 아, 내가 지금 S3 방식, 즉 이 안에 들어갈 수 없는 방식으로 도전하고 있구나라는 걸 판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가끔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럼 어떻게 판단할 거냐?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다 저의 뇌피셜이에요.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한데 하여튼 저의 뇌피셜이니까 뭐 근거에 대해서 좀 예, 뭔가 논쟁을 하는 거는 예, 서로 자제 좀 해주시고 저의 그냥 뇌피셜입니다. 경험에서 나오는. 예. 그럼 보통 이제 문제가 n이 있을 때 n이 5만 개라고 보죠. 근데 내가 어떤 문제를 풀어서 Big O notation이 해보니까 n 제곱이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대략 25억 정도 나오죠. 이러면 얼추 비슷하죠. 뭐랑 21억이랑. 이러면 이제 까리해지는 거예요. 이러면 아까 여기 S2 얘기했듯이 이게 재수 좋으면 될 수도 있고 이거 경계선에 걸려있는 거지 이렇게. 얘는 이렇게 경계선에 걸려있는. 뭐 상황 좋으면 정답 판정이 나올 때도 있고 안 좋으면 페일할 때도 있고 까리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 이 21억의 숫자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뇌피셜이에요. 예. 전혀 어떤 검증돼 있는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경험상 대략 21억보다 좀 비슷비슷하면 보통 걸리고 21억보다 이제 보통 작다 했는데 보통 뭐 1억 얼마 나왔다. 이 정도면 뭐 보통 무난하게 패스합니다. 예. 예. 아니면 뭐 대략 뭐 10억 정도 나왔다. 그러면 뭐 이 정도면 무난하게 패스해요. 근데 이제 예를 들면 개수가 더 올라가서 n이 10만 개예요.
그러면 이제 5의 n제곱으로 만약에 내가 도전을 했다 라고 하면 얘는 이제 100억이 나오죠. 그러면 21억이야. 비슷하지가 않죠. 비슷하지가 않아요. <laughs> 비슷한 게 아니고 까마득하죠. 이거는 S3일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내가 문제에 접근하고 있다라고 보면, 예. 그래서 이번에 다시 정리를 하면 꼭 뭐 시간 복잡도나 메모리 제한을 꼭 체크하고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저의 답변은 꼭 할 필요는 없다. 가끔 해야 된다 라는 거고, 가끔은 이렇게 내가 풀고 있는 방식이 실제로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방식이냐 없느냐, 그걸 판단하기 위해서 필요하고, 그럼 판단할 때 기준이 뭐냐, 대략 21억 정도 되는 숫자예요. 예. 예. 해서 나의 알고리즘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21억보다 좀 작은 뭐 10억 정도 된다라고 하면 보통 패스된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크다 라고 보면 좀 힘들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끝!